오늘은 요리초보도 집에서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물만두 계란탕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운영하던 포차에서도 인기 메뉴였던 걸로 가성비 최고로 만들기는 정말 쉬운데 맛은 쉽지가 않습니다. 물만두와 가장 중요한 면사랑 멸치육수 준비해주세요. 멸치육수 일만 원으로 하나 준비해 놓으시면 집에서 만두국, 떡국, 잔치국수 모든 요리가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걸어 놓을 테니 하나 준비하셔서 두고두고 맛있는 음식 해먹어보자고요. 양파 한 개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먹기 좋은 사이즈로 채 썰어주세요. 너무 크면 입에 묻으니 적당한 사이즈로 준비해주세요. 대파는 흰 부분 파란 부분 섞어서 반 개 정도 준비해줍니다. 대파도 너무 크지 않게 한 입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십니다. 먼저 물만두를 먹을 만큼 넣고요. 떡국떡이 있으면 떡도 넣어줍니다. 저는 아들이 떡 먹기 싫다고 해서 만두로만 해보겠습니다. 다음 물 천 밀리리터를 넣고 마법의 육수 면사랑 멸치 육수를 작은 국자, 한 국자 반 정도 넣어줍니다. 팔십 밀리리터 정도의 양입니다. 센 불로 맞추시고 준비해놓은 양파와 대파를 넣어주세요. 중간에 살짝 저어주면서 간을 보고 싱거우면 멸치 육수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팔팔 끓어오르면 미리 풀어놓은 계란을 다시 한번 잘 저어서 넣어주십니다. 계란은 두세 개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삼십 초 정도 끓이다가 계란이 이렇게 익는 게 보이면 후추 살짝 넣고 참기름 한 바퀴 돌리면 끝입니다. 살짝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마지막에 청양고추 썰어서 넣어주셔도 되고 청양고추 가루를 살짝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아이들과 먹어야 해서 패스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정말 간단한데 밥 한 끼 뚝딱하겠죠? 국물 보니 소주 한 잔 땡기는데 오늘은 참아야겠습니다. 참고로 저 국물 베이스에 소면을 넣으면 잔치국수가 되고 떡을 넣으면 떡국이 됩니다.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물만두 계란탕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저 밥잘남은 앞으로도 계속 맛있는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